Five, four, three, two, one.
고통이 뭔지 알려주마.
이제 나가세요.
보스 도발.
도발했어요.
도발했어. 멜리드 캐틀건이 산탈 나가요. 기둥 부시지 말고 또.
대장님, 기둥 뒤로.
주인공 와요. 대상자 가고. 그냥 기둥 뒤로 가요. 경로에 서있지 말고 멜리들은. 이렇게 됐고.
보스 도발.
저 말했어요.
도발요.
들어가시고. 기력 칠십이에요. 체크들 하시고. 뭐 세포 있어서 빠지는 건 뭐 어렵지 않을 거예요.
사십삼.
광역 그거 쓸 거예요.
페퍼 안 와요. 육 초, 오 초.
숨을 곳을 찾으세요.
일 초.
이거 그냥 맞은 그냥.
좀 맞았어요.
보스 도발.
그거 있는 사람 힐 좀 챙겨줘요. 너무 아프네 이거.
가까이네 이쪽 필드.
네.
옮길게요.
네. 입구 쪽, 입구 쪽으로 가죠. 입구 쪽으로.
공개님, 벽으로 숨어요.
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보스 도발.
도발했어요. 됐고. 오씨. 제대로 맞췄는데? <laughs>
어우, 스트라이크.
몇 개 맞춘 거야? <laughs> 다섯 개 맞췄네.
빌리분들 기둥 위치 봐요. 좀 힘들 수 있어요.
기력 팔십이에요. 일단 미리 숨어야 될 수도 있어요.
Four,
미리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멀어요.
two, one.
숨을 곳을 찾으세요.
들어가요.
은근히 아프네.
보스 도발.
도발해주시고 자리 좀 잡아줘요. 원래, 원래대로 자리 좀 잡아줘요.
했어요. 네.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저기, 빨리 해세요.
예. 공자님, 벽 뒤로.
보스 도발.
이번에도 많이 막겠네요. 잠깐만. 잘 해놨지? 씨, 깜짝 놀랐네. 씨. 템은 바로바로 포기해주시고.
기력 구십. 기력 구십사.
바로 앞에 있으니까
올려놨어요.
One.
숨을 곳을 찾으세요.
내 고통의 불길 속에 불타버려라!
하죠. 본인이 무적 쓰고 아니면 힐 좀 챙겨주고
도발.
뭐 했어요?
말해주시고
여기서 일단 홀드 할게요.
Four, three, two, one.
고통이 더 찾아오리라.
왼쪽 가죠.